욕심부리다가 결국엔 손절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남는 트레이딩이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손실 만회하고 추가적인 수익까지 가져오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래수저 빗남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큰 하락 나온 이후에 일정폭으로 횡보하고 있는 이 횡보장 한번 발라먹어 보려고 오늘도 이렇게 녹화 시작했습니다. 저번 트레이딩 이후에 따로 트레이딩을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보시면 지금 5월 15일 마지막 거래 이렇게 롱으로 쏠쏠한 수익 낸 게 엊그제 같은데 엄청난 하락장이 와버렸죠. 어쨌든 보증금도 여전히 12,600달러 정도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실거래 진행해 볼 텐데 최근 이 하락장에서 숏 포지션 잡으셨던 분들 굉장히 또 많은 수익 내셨더라고요. 저한테 인증도 많이 해주시던데 저도 한번 또 분발해서 수익 가져와 보겠습니다. 녹화 시작하기 전에 또 차트 쭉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오늘 새벽에 또 매도세 이어지더니 현재까지 보여준 양상으로는 아직도 매도 여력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또 30분봉 이렇게 보시면 100달러 정도의 폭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니까 롱 포지션도 어느 정도는 고려해 보면서 한번 포지션 잡아보겠습니다. 네, 쭉 크게 떨어져 주는데 거래량도 어느 정도 붙어주고 있고 반등 받아주지 못하면 숏 보겠습니다. 비중은 10%만, 수량 1비트 정도 될 텐데 아래 꼬리 남기고 올려주려는 모습 보이기 때문에 저는 매수로 진입해보죠. 자, 롱으로 진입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잡아본 포지션은 롱, 수량 0.9개 정도 되네요. 원래는 25% 비율로 진입하는데 오늘 아무래도 하락세가 강한 장이다 보니까 롱은 10% 비율만 잡아서 진입해봤고요. 안정적으로 한번 수익 내보겠습니다. 좋아요. 벌써 쭉 반등 받쳐주는 모습 이대로 100달러 정도는 더 올려주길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윗꼬리 길게 남겨버리면서 더 올려주지는 못하는데 50달러는 뭔가 좀 아쉽죠. 네, 저항받아 떨어지려는 모습 보여주지만 일단 계속 가지고 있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반등 못 받아주면 손절해 버릴게요. 유의미한 하락으로 보이진 않고 충분히 반등 받아줄 것 같아서 힘이 없네요. 지지 부근에서 롱 잘 잡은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결국에는 오늘 전체적으로 매도세 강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못 올리고 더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일단 그래도 지금 반등은 계속 받아주고 있으니까 좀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장대 양봉 하나 터지면 바로 나와야겠네요. 이러면 이제 손절을 각오해야죠. 계속해서 조금씩 거래량 더해지면서 지지선 뚫는 모습 계속 나오니까 그래도 비중이 크진 않기 때문에 좀 더 보겠습니다. 리스크가 적으니까. 아, 이거 더 못 올려주나요? 또 저항받아버리는데 한 번 더 하락세 꺾어버릴 정도로 크게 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더 올라가나요? 네, 좋습니다. 아까 올렸던 고점 부근까지 한 번 더 터치해주는 모습 좋아요. 이대로 매수세 더 이어지면 좋겠네요. 양봉 하나 터지면 바로 나오려고 했지만 이건 이제 못 참죠. 지금 벌써 트레이딩 시간 30분 넘어가기 때문에 좀 더 받아내 보겠습니다. 또 긴 시간을 기다려야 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지금이라도 나와야 할지 일단 좀 더 지켜보면서 고민해봐야겠네요. 아, 이거 이러면 거래량도 좀 더 밀고 들어오면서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반등 못 받아버리면 그냥 나와야겠습니다. 아, 네, 나와야겠네요. 네, 이러면 그냥 시한가로 손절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다시 말아 올리고 있어서 그나마 적게 주고 싸게 나왔습니다. 30달러 정도 줬는데 괜찮습니다. 비중도 얼마 되지 않아서 수수료도 크지 않고. 자, 이러면 이제 큰 추세대로 매도 관점으로 지켜보면서 타점 잡아볼게요. 오늘 또 오랜만에 녹화 켰는데 손절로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신뢰도 있는 매도 타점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켜보다가 비율 원래대로 잡아서 한번 손절한 거 만회해 보겠습니다. 좋네요. 바닥 어느 정도 생각했을 때 네, 반등 못 받아줬고 이러면 숏 진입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계획대로 25% 비중으로 네, 숏 바로 진입했고요. 이대로 크게 반등 받아줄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쭉 지켜보다가 손실 본 거 정도만 만회하자는 마인드로 청산 준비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미 지지 뚫린 것 같고 더 빠질 자리는 얼마든지 보입니다. 지금 한 50달러 정도는 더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일단 한번 익절할게요. 바로 나와주고요. 네, 반등 바로 받는 모습인데 깔끔하게 시장가로 잘 나왔죠. 131달러 일단 수익 가져왔습니다. 수수료 빼면 뭐 사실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도 손실 본 거는 만회했습니다. 딱 빼면 100달러 익절인데 사실 수수료 빼면 한 50달러 정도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지금은 일단 한번 나온 건데요. 추가적인 매도세 봐도 됩니다. 매도 포지션 홀딩했어도 될 만한 구간이었지만 손실 본 게 있었기 때문에 한번 나왔고 일단 좀 더 보다가 타점 더 잡아보든지 하겠습니다. 더 떨어질 것 같긴 하거든요. 아, 또 올려버리네요. 이러면 오늘 트레이딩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숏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지금 벌써 트레이딩 시간은 1시간 가까이 됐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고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보시면 오늘 12,650달러 정도로 시작했었는데 12,700달러로 오늘 거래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마감 손익으로만 보면 100달러 익절이지만 오늘 짧게 짧게 먹어서 수수료 떼니까 실제 수익은 50달러 정도밖에 되지 않네요.
사실 오늘 롱 포지션으로도 수익 낼 수 있었는데 욕심부리다가 결국엔 손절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남는 트레이딩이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손실 만회하고 추가적인 수익까지 가져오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확실한 구간에서 방어적으로 청산가 계획하셔서 안정적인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빗남이의 선물 트레이딩 팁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본문에 나와있는 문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영상들에서 잡은 타점의 근거들 친절하고 자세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모래수저 빗남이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